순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죄로 인하여서 그동안 많은 어려움, 질병으로 인하여 많은 영혼들이 고통을 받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그 죄를 깨달아 지금은 위드 코로나라는 시대가 코앞에 다가옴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이 질병을 거둬주셔서 온 나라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물결이 넘쳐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보다 더 나아가 이 민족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 구별하여 주셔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깨달음에도 현실에서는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 세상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살아가 살았음을 회개하고 이 시간 고백드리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 옳고 그름이 기준이 바뀌고 악한 것이 선한 것으로 둔갑하여도 분별하지 못하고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깨닫는 지혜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에서 벗어남이 없도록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불의한 세상과 타협하며 죄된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영혼은 천하보다 귀하다고 여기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곳 순복음 명성교회를 통하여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어 한 생명 한 생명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사랑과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믿음의 형제 안에서 선한 것을 선한 것으로 많은 열매를 맺기, 맺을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 건강, 지혜, 재능, 섬김 등 이 많은 축복을 주 안에서 봉사하고 채우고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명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말씀으로 변화됨이 이 지역의 변화로 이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믿는 우리들이 말씀 안에서 바로 서게 하여 주셔서 이 지역 복음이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많은 교회들의 부흥이 일어나고 차고 넘치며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려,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도 우리들은 풍요함과 자유로움 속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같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저 북한의 지하 교인들은 큰 소리로 찬양도 못하고 하나님께 예배도 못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북한 지역에도 온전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땅에 주셨던 뜨거운 믿음과 열정을 다시 한번 부어주셔서 이 민족을 통해 아버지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듣기를 원하옵나이다. 말씀을 전하시는 유수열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는 그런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목사님에게 주의 종으로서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명철과 능력의 말씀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도록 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맡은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생활 속, 그 삶 속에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서 부족함이 없고 사탄과 마귀를 능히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 부어주셔서 하나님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